안녕하세요. 소토입니다. 오늘 준비한 캐릭터는 정대만입니다. 사실 정대만은 제가 북산에서 그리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아마 달재 다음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좀 짠한 캐릭터죠. 중학교 MVP를 할 정도로 굉장히 실력이 뛰어났지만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경기를 뛸 수 없게 되고 그 일로 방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하지만 본심은 농구를 너무 하고 싶어서 그랬었죠. 원래는 정대만이 아니라 양호열이 그 자리에 들어가려고 했었다고 해요. 하지만 제가 정대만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정대만이 들어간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합니다. 방황해온 날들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지만 쉽게 포기하지 않고 싸움을 그리 잘하는 것 같진 않지만 여기저기 시비를 걸고 다니고 무엇보다 그 일을 후회하고 있는 그런 정대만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서태웅처럼 경기복 외에 다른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대만 하면 단발머리에 앞니빨이 빠진 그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기 때문에 저는 그걸 먼저 시작해봤습니다. 스피어와 Dynamesh를 이용해서 머리를 대충 스케치해줬고요. 얼굴을 그려줬습니다. 강백호처럼 입을 집어넣을까 아니면 그냥 그림으로 마무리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입을 집어넣고 앞니빨이 빠진 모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옷을 만들어줬는데요. Low poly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팔에서 extrude 한 다음에 ZRemesher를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후에 신발을 대충 스케치해준 다음에 바지도 마찬가지로 Dynamesh를 돌리고 ZRemesher를 돌려줬습니다. ZRemesher는 구멍이 있을 때 잘 작동하기 때문에 바지 밑단과 허리를 잘라주고 ZRemesher를 돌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입을 저대로 둘 수 없어서 마스크를 만들어줬습니다. 마스크도 마찬가지로 마스크 툴을 이용해서 extrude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발을 만들어줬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low poly로 가기 전에 Dynamesh로 형태를 잡고 나서 polygroup으로 나누고 ZRemesher를 돌려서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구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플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렇게 크게 비중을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았습니다. 대충 모델에 한번 맞춰본 뒤에 계속 진행해도 될지 안 될지 결정하고 나서 진행을 해줬습니다. 원래 더 뾰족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저렇게 살짝 뭉퉁하게 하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서 그렇게 해줬고요. 얼굴을 다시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린 머리를 정리해 줬는데요. 사실 저는 지금 저 Dynamesh 상태인 머리도 마음에 드는데요. 물론 조금 더 추가를 해줘야 되겠지만 저 상태로 가면 지금 여기서는 보기가 괜찮을지 몰라도 실제로 3D 프린트를 한 후에 보게 되면 단차와 디테일이 너무 없어서 도색하기에 좀 곤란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정리도 할 겸 큰 단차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걸 위해서 마스크 툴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결을 뽑아줬는데요. 제가 편집을 해서 그렇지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만 그대로 내려서 포즈를 잡아줬습니다. 원래는 머리를 쓸어 올리는 모습으로 하고 싶었는데 이게 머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팔이 닿이지가 않아서 그냥 무난하게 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해온 다른 캐릭터들의 옷과 마찬가지로 뚫려있는 부분은 다 막아주시고요. polygroup을 나눠놓고 subdivide를 올려서 디테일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교복은 잔주름이 많이 지지 않기 때문에 XYZ보다는 큰 주름을 위주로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머리만 다듬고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젠 경기복입니다. 이때까지 했던 다른 캐릭터들과 마찬가지로 머리카락부터 시작해줬습니다. 서태웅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나노메쉬를 이용해줬는데요. 서태웅보다 머리가 더 짧기 때문에 윗머리와 아랫머리 둘 다 조금 더 많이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빈 부분은 머리카락을 하나하나 옮겨가면서 모양을 잡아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위에 옷을 만들었는데요. 지금까지 해온 과정들과 똑같습니다. polygroup 나누고 subdivide 올린 후에 XYZ를 이용해서 주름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만든 주름 위에 로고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로고를 만들고 오토 그룹으로 그룹을 나눈 후에 색도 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목 카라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 줬습니다. 지금 저 부분은 사실 지금까지 해놓은 캐릭터들에서 불러와도 되는데요. 불러오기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실제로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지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제가 포즈를 잡았는데요. 지금까지 해놓은 캐릭터들을 제가 쭉 한번 보니까 다 오른손에 농구공을 들고 있는 포즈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정대만은 왼손으로 할까 없는 걸로 할까 하다가 그냥 없는 걸로 정해졌습니다. 그렇게 마무리를 해줬고요. 마무리 후에 렌더도 돌려줬습니다. 정대만은 특징이랄 게 별로 없어서 정말 어려웠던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델링적으로는 저는 참 마음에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번에 채치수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